2021 1학기 기말고사 선화예고 무용계열 6번 문제입니다. 마찰이 없는 수평면 위에 질량이 2.5kg인 물체가 놓여있다. 살짝 그려보자. 자, 마찰이 없는 수평면 위에, 자, 질량이 얼마? 2.5kg인. 자, 질량이 2.5kg인 물체가 놓여있어. 자, 이 물체를 그림과 같이, 자, 힘을 5 줬네요. 일정하게 5. 자, 이렇게 줬다 쳐볼까? 방향 상관없고요. 힘을 5 주고요. 됐죠? 얼마 동안? 4초 동안. 자, 시간 t는 4초 동안. 이렇게. 됐죠? 그럴 때 4초 후의 속력? 물체가 정지 있는데요. 힘을 시간에서 이렇게 줬네? 그럼 뭘 가한 거야? 충격, 충격량. 충격 얼마? 5 곱하기 4. FT. 그죠? 이게 뭐가 돼? 운동량의 변화량 되겠죠? 되겠죠? FT 5 곱하기 4, 20. 질량 얼마? 2.5. 곱하기 속도의 변화. 처음에 정지였으니까, 됐죠? 놓여있는 거니까 정지니까, 그죠? 처음에. 그죠? 델타 V는 뭐 그냥 V 구하면 되죠. 그죠? 그러면 2.5 곱하기 V는 20 하면 되죠? 계산 얼마 나와? 8, 8. 8, 그죠? 5, 8, 40, 4 올라오고 2, 8, 16, 20, 그죠? 따라서 V는 8m/s, 그죠? 8m/s가 맞습니다. 되겠죠? 자, 따라서 2021 1학기 기말고사 선화예고 무용계열 6번 문제의 정답은 8m/s가, 여기 sec 빠졌네요. 8m/s, sec가 맞습니다.